네, 여기는 배산역입니다. 그래서 저희는 오늘 배산역에서 수영역까지 한번 쓰담 달리기를 가볼 거예요. 시작해볼까요?
쓰담 달리기란 플로깅의 순화어로 조깅하면서 쓰레기를 줍는 것을 의미해요. 저희는 오늘 배산역, 망미역, 수영역 총 세 개 역을 다니면서 쓰레기를 주워보도록 하겠습니다.
근데 길에 생각보다 쓰레기 안 많더라. 그러니까요. 막 사람들이 쓰레기 엄청 많이 버리고 다닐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많이 없어서. 구석진 데 많아. 아, 막 골목이나 이런데.
이런데 종이컵을 버리면 됩니까? 안 됩니까?
아, 안 돼요.
안 되겠죠?
뒤에 보이는 플라스틱 컵은 썩는데 오백 년이 걸리는 거 알고 계셨나요? 그래서 꼭 쓰담 달리기에서 만났을 때는 꼭 대처법이 필요한데요. 일시정지해서 보시고 가실게요. 우리 오백 년을 위해서 꼭 지켜주세요.
아, 덥다.
아, 진짜 오늘 날씨도 너무 덥고.
어, 담배꽁초.
어, 네, 잠깐만요.
갑시다.
네. 이렇게 날씨가 더운 건 누구 때문이다? 우리 때문이다.
이산화탄소. <laughs> 우리 때문이죠.
아닌가?
그 쓰레기들이 썩으려면 엄청 오랜 시간이 걸리잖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여기서 잠깐! 일상 속 생활 쓰레기가 썩는 시간은 얼마나 오래 걸릴까요? 종이는 오 개월, 담배꽁초는 십에서 십이 년, 종이컵은 이십 년 이상, 우리가 자주 쓰는 알루미늄 캔, 플라스틱 용기, 스티로폼은 무려 썩는데 오백 년이라는 시간이 걸린다고 해요. 이런 쓰레기들은 썩는데 메탄가스, 이산화탄소 등 환경에 안 좋은 물질들을 다량 뿜어내기 때문에 꼭 분리배출해서 버리는 것이 중요해요. 꼭 쓰레기는 쓰레기의 자리에 맞게 분리배출하는 것 잊지 말아주세요.
그래서 여러분 절대 길가에는 쓰레기 버리지 말고 분리수거해서.
응. 꼭 분리수거해서 플로깅을 하다 보면 저렇게 혼자 다니는 강아지도
짠!
보여주고 싶다.
망미야 벌써 다 왔어요.
지금 시작한 지 약 한 삼십 분 만에 한 역을 지나쳐왔는데요.
근데 여기 쓰레기가 좀 많네요. 여기.
근데 yeah. 플로깅 yeah. 아니 쓰담 달리기 yeah.
짠!
수영역에 다 왔어요.
자, 저희는 이제 수영역에 도착했습니다.
저희 마지막 코스고요.
세 시 반에 시작했던 플로깅이 쓰담 달리기가 사십 분 만에 세 정거장을 지나쳐왔습니다.
사십 분 만에. 네, 여러분들도 퇴근길에 하루쯤은 한 정거장 전에 내려서 플로깅을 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.
주변에 있는 쓰레기도 줍고 우리 지구 환경도 살리고.
그러면 저희는 이거를 버리러 이렇게 저희가 모은 쓰레기는 집에 들고 가서 분리수거도 하고 깨끗이 씻은 다음에 버려야 한답니다.
처리하러 한번 가보겠습니다.